핑코네 가볼게.
핑코네는 뚫고 들어가야 돼. 어, 나 여기 많이 와봐서 알아.
들어와 들어와. 내가 열어줄게.
어.
좋았어, 미쳐서 뚫는 거 좋았어. 장비 강화 어디야?
여기 여기.
아, 오랜만에 말한다.
가볼게.
와, 간다.
아, 저걸로 하는 거구나.
제발. 제발! 간다!
제발.
제발, 주십시오. 한 번만 기회를 주소서. 거의 삼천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제발! 아!
대박.
제발!
실패야.
마지막 한 번 제발!
모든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씨.
아니 이거 개주작 아니냐 얘들아? 아니 이거 주작 아니냐 진짜?
어, 핑코 선배님 다이아 개 많아.
안 돼, 안 돼. 야, 핑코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돼 안돼 안돼. 우리 무단 침입에 지금.
뭔데 야 뭐 뭔데 야 뭐 있다고 뭐 있다고?
이건 안 될 것 같아.
핑코한테 카톡 보내볼까?
이건 안 돼.
이건 빌리는 거야 얘들아.
안 돼.
와,
안 돼.
우리 삼천육백 있으니까
많다.
회장님, 회장님 그것만은 안 돼요.
빌릴게 핑코야. 뽑아서 줄게 걱정 마.
야, 이거 뭐? 우리가 계속 갚으면 되지. 괜찮아.
핑코에게 빌렸으니 핑코네로 갈게. 이번에 무조건이다 이거. 야 문 좀 열어줘.
왜?
어, 문 열려있네. 간다 얘들아.
좋네.
간다.
어.
오케이.
황금이 기운이 이십구에 서려있다. 제발.
가자.
아니 진짜 이 개 존망 게임 아니야. 아니 진짜 이 개 존망 게임 아니야.
야, 잠깐만. 감, 감스토의 눈물 바꿀게. 감스토의 눈물.
이야.
황금의 기운 삼십구 회 해명 부탁드립니다.
죽어라. 다 쓴 건가? 죽어라. 여기 여기 여기. 몇 개 필요해?
세 개, 세 개. 이번엔 무조건이다 얘들아.
아, 진짜 이번엔 해라, 진짜.
가자!
나온다.
가자.
따! 제발! 한 번만 떠주세요!
실패. 다시 한 번 더.
아 진짜 주작하지 마! 아니 어떻게 마지막 도전이야 얘들아!
발사!
아, 이거 왜 안 뜨냐? 미쳤다.
됐다. 다 실패했어.
A few moments later.
가자.
어떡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제발, 진짜 제발, 가자.
한 번만 나와라.
할 수 있잖아.
진짜 제발. 제발. 제발! 기운이 서린 netherite! 짠!
기운이 서린 네더라이트. 짠! 이번에는 무조건이다. 진짜 이번에는 무조건이다. 진짜로 개새끼 주작하지 마 제발. 허.
와, 성공했어!
나이스.
와.
와, 구십사에 떴으면 거의 그냥 돈을
드디어
아, 근데 그냥 돈을 다 때려.
때려 부었는데?
거의 한 오천만 원 넘게 들었는데? 이거야?
어, 오.
링구의 장미칼. 너는 지금 기회를 놓친 거야 정수희. 너의 의심 때문에.
너가 지금 뺏어가려고 한 거잖아.
무슨 소리야. 링구의 장미칼 업그레이드 간다. 수선이 없대. 잠깐.
아, 수선,
야 정수희 가져와.
수선 없어요.
여기 있어요, 회장님. 여기.
몰라카 왕의 검. 이건 뭐야? 흔하에도. 아 이거 이름 석 나간다. 몰라카 왕의 검 간다. 모란검. 뻥. 와우.
잠깐만, 이거.
자 이거는 이제부터 우리 회사의 공용 칼이다.
와.
몰라카 왕의 검.
와.
몰라카 왕의 검으로 약탈로 필요한 거 있으면 만들도록. 삥이라니. 근데 이건 삥이라고 볼 수 없어. 왜냐? 내 돈을 더 썼어. 나는 삼천육백을 썼어.
실버땅님 개 감사합니다.
나는 삼천육백 쓰고 효우돈 천오백, 하이효돈 천오백, 핑코돈
직원들끼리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백오십, 이칠이 사백, 난초 사백, 엘씨 사백, 주희 육십, 주희 육십.
직원 이상 감사합니다. 직원 돈으로 교양그룹 전재산에 교양그룹 전재산 칠천육백만로나 썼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뭐 오자마자 아, 뭔 다이아가 털려요. 확인 아직 안 해봤어요. 아니 우리 집 문 잠겨져 있는데요? 아니 왜 부숴? 이거 우리 로나님한테 따져도 되는 부분 아닙니까? 우리 이거 안 되는 거잖아. 이거 재판해야 된다.
마크 들어가기 전에 심호흡 한번 하고 접속 바랍니다.
나 이거 재판 간다. 나 이거 고소한다 이거. 뭐 종종 들어갔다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엠플레님 날린 에그벌룬.
약속 해줘 해줘요 해줘.
그냥 서로 파밍한다 마인드죠.
다이아 파산.
이거 지켰어야겠다.
다이아 파산 데뷔 추천 약속 해줘 해줘요 해에서 줘.
잠깐.
아 핑코야 알겠어.
괜히 애니까지 했는데?
걱정마 걱정마.
상우가 김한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카사딘 추천.
아직 보내주세요.
해줘 해줘요 해줘 해줘 해줘요 해줘 해줘 해줘요 해줘 해줘 해줘요 해줘.
그냥 서로 파밍한다 마인드죠. 그냥 서로 파밍한다 마인드죠. 그냥 서로 파밍한다 마인드죠. 그냥 서로 파밍한다 마인드죠.